머리 피 많이 나신 분. 아.
여기 그대로 할 수 있지.
다 같이 타고 우리가 다시 재탈환했고 앞으로도 100번, 1000번, 10,000번 진입한다 해도 우리는 재탈환할 것이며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 교회는 개인 재산도 아니고 전광훈 목사 교회 것도 아니고 한국 교회 1200만 교회의 총유적 재산입니다.
아멘.
총유적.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불법 진입을 한 몇몇 사람들, 경찰, 그 다음에 또 용역 대표들은 반드시 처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들어가서
예, 네, 지금 전광훈 목사님께서 부상자들, 중환자들 후송하는 이 현장에 오셔서 지금 잠시 인터뷰를 했습니다.
환자들을 다 돌보시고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예, 용역들이 쇠파이프로 예, 성도들을 쇠파이프로 공격을 했습니다. 예, 공격을 해서 쇠파이프로 때리고 이래서 지금 많은 사상자가 생겼습니다. 예, 지금 전광훈.